자, 오늘 제가 운동을 한번 배워볼 어, 형님은 일단 최근에 대회를 좀 뛰셨어요. 그리고 예전에도 제가 한번 그분이랑 운동을 같이 한 적이 있었는데 어, 운동 스타일이 굉장히 타이트하시고 하드코어 하시기 때문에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 요즘에 좀 해이, 해이해져 있는 저의 정신 상태를 좀 잡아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형님 찾아뵙고 운동 한번 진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키다리형입니다. 아, 오랜만에 제가 이렇게 운동을 한번 배워보려고 나왔는데요. 요즘에 굉장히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나태해지기도 했고 몸도 사실 그렇게 크게 발전이 없어가지고 오늘 좀 운동을 좀 아는 형님께 제가 부탁을 드려서 이렇게 배움을, 배움의 시간을 가져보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사전에 체온 체크도 다 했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실내에 지금 저를 알려주실 아는 형님과 저 이렇게 그리고 카동생 세 명밖에 없기 때문에 마스크는 좀 편안하게 벗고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가르침을 주실 어, 여러분들 다 아시는 분이세요. 한번 모셔서 오늘 레슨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나와주세요.
예.
아,
네, 안녕하십니까. 국가대표 보디빌더 리얼빌더 송기석입니다. <laughs> 오랜만이네.
아 진짜 오랜만에 왔어요.
아, 키다리를 그동안 너무 보고 싶었는데 키다리가 국토대장정도 하고 바빠갖고 이제서야 봅니다.
네. 아, 근데 형님도 사실 최근에 다이어트 너무 빡세게 하셔가지고.
시합이 이제 끝난 지가 오 일, 사 일 됐습니다.
네.
시합 끝난 지.
근데 또, 또 대회를 준비하고 계신 게 있다고.
한 달 뒤에 이제 딱 한 달 뒤에 미스터 와이엠씨에이라고 하는 전국대회가 있어서 다시 한번 거기에 도전.
네. 여러 가지 부위가 있지만 저는 사실 이제 처음 운동을 시작할 때는 항상 <laughs> 대한민국은 가슴.
가슴.
그죠? 오늘 좀 가슴 운동을 좀 부탁드리고 싶은데.
오늘은 좀 특이하게 많이들 하고 있는 프레스를 먼저 하지 않고 케이블부터 해서 좀 한번 선피로로 털어보고 나서 프레스를 하는 쪽으로 한번 해보는 건 어떨지.
예. 예. 형님이 길을 딱 만들어 주시면 제가 열심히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딱 지금서부터 한번 리얼하게 한번 가슴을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풀리, 하이 풀리에다 놓은 상태에서 대각선 아래로 해서 전체적으로 중간 아래쪽까지 같이 운동할 수 있는 걸 맨 처음에 하는 편이거든. 팔꿈치의 방향이 좀 중요한 편인데 팔꿈치의 방향이 지금 이쪽은 옆을 보고 있지.
예. 예.
여기는 조금 뒤쪽을 보고 있어. 그러니까 그걸 좀 맞춰갖고 그대로 한번 벌려볼까?
예.
천천히.
그렇지. 요렇게 했을 때 텐션하고 늘어남과 네. 여기서 팔을 한번 펴볼까? 요 정도까지? 요거하고. 그러니까 지금 키가 커갖고 <laughs> 케이블이 안 맞는데 <laughs> 키가 크니까 조금 더 숙여야 돼. 팔이 이게 관절이 주관절이 쭉 펴졌을 때가 가슴에 텐션이 더 많이 걸려.
어,
어. 어깨가 근데 안 좋은 사람들은 팔꿈치를 다 펴면은 조금 부담이 갈 수 있으니까 네. 어, 구독자분들께서는 어깨가 안 좋으신 분들은 팔 주관절을 좀 구부려서 하셔도 되고, 조금 펴서 오늘은 이 정도까지 펴서 네. 그대로 가는 거야. 그대로 한번. 프레스가 아니고 쭉 플라이식으로 쭉 오는 거고, 정지. 오늘면 지금 너무 아래로, 지금 여기서 올 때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되면 하단부로 더 많이 가겠죠. 그러니까 중간 아래쪽이라고 그랬으니까 그 면으로 와야 되는 거야. 다시 음. 거기서 갔다가 스탑 오고, 하나, 스무 번만, 둘, 셋, 정지. 이제 올 때 요 모양보다는 살짝 올 때 요 모양이 더 가슴에 힘이 들어갈 거라고.
아, 예.
요번에는 말 그대로 이 머신 이름이 케이블 크로스오버거든요. 근데 요즘 분들은 풀-, 케이블 크로스오버를 할 때 요렇게까지만 오시는데, 옛날에는 많이들 했던 게 이제 진짜로 오버를 시켰었어요. 이렇게.
아,
우리 열 번만 요렇게, 한 번 요렇게, 한 번은 요렇게. 하나, 어, 한 번씩 쭉, 그렇지.
alternate로 한 번씩.
최대 수축이 이루어질 수 있게. 그래서 케이블 크로스오버거든. 오버. <laughs> 크로스오버. 근데 요 동작들을 요즘 많이들 안 하더라고. 설명하는 사람들도 없고.
오, 가슴 취할 것 같은데.
어, 쭉 짜주고 다시. 짝가슴 되니까 횟수 맞춰서 해야 돼. <laughs> 케이블을, 케이블 크로스오버라는 운동을 하는데, 요즘 이제 운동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오버를 안 시키니까 네. 수축이 거기서 더 많이 조금 더 짜질 수 있는 게 안 짜지고 여기까지만 오는 거거든. 그러니까 나도 운동을 할 때 여기까지도 내릴 때도 있지만 어, 마무리 때나 한 두 세트 정도는 오버시켜서 교차를 시키면서 하는 편이거든.
네. 아,
근데 오버 시킬 때 손이 parallel로 오면은 좀 높이가 다 달라지니까 올 때는 손을 손등이 위쪽을 보게 이렇게 돌려주는 게 어, 조금 더 최대 수축이 일어날 수가 있지.
네. 아,
어.
어, <laughs> 어, 뭐 되게 빠르네요.
준비. 아, 중량 하나만 올리자. 힘이 좋으니까. 휴식 시간은 이제 본인의 체력과 연관돼 있는데 체력 좋잖아.
네. 네.
짧게 쉬고 가는 것도.
네, 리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강도를 올리는 방법 중에 하나지. 휴식 시간을 줄이는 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정지. 여기서 팔을 조금만 더 아크를 크게 그리면 좋을 것 같아. 다시 갔다가 여기 원을, 원이 크게 있다고 생각하고 팔 펴봐.
아크를 크게 그린다고요?
이 주먹에 원이 호가 크게 그려가는 거지. 쭉 크게 쭉. 어, 그런 식으로. 조금만 크게 가면 좋을 것 같아. 어, 너무 작게 움직여갖고.
다시 멀리 빼서 쭉 이렇게 잠깐 불편하더라도 이 손 따라와봐. 네. 이렇게 멀리 이렇게 어, 어, 조금만 멀리 움직여주면 좋을 것 같아. 그렇지. 키다리를 내가 자꾸 이 원을 크게 그리라고 하는 이유가, 작게 갔을 때 여기서 지금 이 안에서 관절이 이 안에서 어깨 관절이 안에서 이렇게 작게 다친단 말이야. 작게 다치니까 가슴을 더 크게 이렇게 수축을 해주라는 얘기지. 지금 이, 이 모습하고 지금 이 모습하고 어 그러니까 더 크게 가야지 가슴이 더 크게 수축이 될 거야. 더 크게 원을. 이제는 조금 더 이제 여기서 조금 털리고 싶으면은 여기서 프레스를 해버리는 거야. 좀 접어. 그냥 뒤로 갈 때 접었다가 밀어내. 하나, 둘, 셋, 쭉쭉 밀어내. 접었다가 밀어내 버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만 더. 하나, 둘, 한 번 더 수축. 대봉형이 좋아하시는 스퀴즈. <laughs> 오케이. 그러니까
만약에 초보자들이 한다면은 몇 세트에 몇 개 하는 게 제일 좋을까요?
초보자들은 그 몇 세트에 몇 개를 정하기 때문에 몸이 발전이 없는 거고, 아. 몇 세트에 몇 개를 정하시지 말고, 저가, 내가 만약에 나는 지금 초보자로 가서 배운다 그러면은 나는 하루에 가슴 운동한다 그럼 난 이것만 할 수도 있을 것도 같아. 왜 그러냐면은 이것만 해도 충분히 털리기 때문에.
아, 네, 지금 힘들어요.
음. 그러니까 뭐 정해진 방법들, 기준, 기준의 방법은 있겠죠. 이거에 뭐 네 세트, 그리고 근육이 기준적으로 봤을 때는 이론적으로 십이 회에서 십오 회 정도, 자기 원 알엠의 칠십 퍼센트 중량으로 십이 회에서 십오 회 정도가 가장 근육이 성장할 수 있는 횟수라고 하는데, 솔직히 그것만 해서 몸 좋아질 것 같으면 우리나라 사람들 다 좋아져야지.
그렇죠.
그 이상. 왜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목표가 높기 때문에, 헬린이들이 갖고 있는 몸에 대한 몸이 좋아지고 싶은 그런 간절함이 크기 때문에 해야 될 운동량보다 조금씩은 더, 그게 점진적 과부하가 아닐까. 같은 케이블 크로스오버인데 풀리의 위치에 따라서 또 힘이 써지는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풀리가 위로 간다 그러면 아래쪽으로 가는 거고, 중간이다 그러면 말 그대로 그냥 플랫하게 중간으로 가는 거고, 위 아래 로우 풀리에서 끌어올린다 그러면 인클라인 쪽 윗가슴 쪽으로 가는 거고, 그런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밀고 나왔을 때 이거는 상체가 조금 세워져야 되기 때문에 엉덩이가 뒤로 빠져서 가슴 chest up 해주고, 그 상태에서 손이 앞으로 그냥 수평으로 움직이면 돼. 그렇지. 중간 라인을 보곤 하지만 이거는 아까랑은 다르게 중간 약간 위쪽이라고 보면 되겠지. 각도도.
네, 딱 거기 느낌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깨가 부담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뒤로 갔을 때 많이 안 가도 돼. 여기서 이렇게 와도 돼. 오케이.
아유, 와,
아니 아니야, 잡고 있어. 요렇게 하게 되면은 지금 드랍 세트가 되겠죠. 십오에서 제가 지금 십 킬로그램로 줄였습니다.
아,
잡아.
아,
열 번만 더 해보자.
하나, 둘. 요럴 때는 내린 다음에 크로스를 시키면 효과적이겠지. 쭉 크로스 시켜. 하나, 둘. 그럼 최대 수축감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어우,
꽉 찬 느낌. 셋, 넷.
지금 느낌이 오는 게 위에 안 차는 사람들은 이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얘기한 대로 들어가지. 어. 거기서 더 올리면 돼.
와.
여기서 더 위로서 미들 라인에다 놓고도 위로도 올리거든, 이렇게 약간.
네.
그러니까 그렇게 올리면 되고, 지금은 정확히 이제 보면은 아까는 여기 라인이었다 그러면은 지금은 요 정도까지 올라온 거지.
와.
지금 하게 될 운동은 이제 로우 풀리 상태에서 윗가슴 운동을 할 건데요. 여기서 이제 실수를 많이 하는, 어떻게 보면 지금 간단하게 운동 각도를 먼저 설명드리면 여기서 손이 이렇게 모아 올라오는 거야. 퍼올리듯이. 근데 여기서 이해를 잘못해 버리시면은 모이는 수축 지점이 여기서 이루어집니다. 한번 모아볼게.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느낌이 아래서 죽어버리지.
네.
그러니까 그 아래를 조금 건너뛰어주고 올라오는 동작이 필요한데, 그게 팔이 벌어진 상태에서 여기서 그냥 이 지점까지 다이렉트 올라와야 돼. 어, 좀 전이랑 다르지. 어. 이렇게 정지. 손 올라왔을 때는 여기 V자가 퍼올리듯이 정지. 그리고 키다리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오른쪽이 대체적으로 많이 처져 있어요. 요럴 때는 그냥 제가 요령인데 왼발을 뒤로 조금만 많이 빼봐. 어, 그 상태에서 한번 해보자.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해갖고 본인이 무릎을 각도를 맞춰가면서 높낮이를 조절하는 방법도 있어요. 여러분들 제 가슴 보시고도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고, 어, 아랫가슴 각은 어떻게 만드나요? 그리고 뭐 이쁜 아랫가슴 있는 사람들 보면 부러워하잖아요. 요걸 조금 도와줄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어깨를 완벽하게 꺾어 돌려놓고 팔꿈치가 어, 위쪽을 보게, 그리고 몸은 뒤로 좀 나가 있어야 돼. 케이블 라인으로. 어, 거기서 명치를 살짝만 말아볼까? 어. 그 상태에서 배꼽 앞으로 쭉 내려. 스탑. 지금 근데 자세가 조금 다르게 온 게 팔꿈치가 뒤쪽을 보고 있으니까. 어, 그렇지. 정지. 여기서 너무 많이 올리면 어깨가 아픈 사람들은 어깨 두두둑 소리가 충돌 증후군이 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움직이지 마. 다시 내리고 수축하는 데만 집중해서 거기서 벌릴 때 또 하나 잘해야 될 거는 여기서 팔이 이렇게 갔을 때 벌어지는 거하고 이렇게 들렸을 때 벌어지는 거 어느 게 더 나아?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어, 그걸 조심해 갖고 각도를 맞춰서 하는 거야. 쭉쭉 밀어내. 하나, 둘. 어깨랑 팔꿈치가 수직선상, 수평선상까지만 올라가면 가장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쭉쭉 짜줄 때 마찬가지로 새끼손가락끼리 마주 본다고 생각하면 더 짜져. 비튼다고 생각하고. 그렇지. 둘, 새끼손가락끼리 마주보고 셋, 넷, 다섯.
아, 아, 진짜 힘들다.
저희같이 선수가 아닌 이상은 트레이닝의 뭐 목적성 트레이닝 있잖아요. 뭐 고볼륨 트레이닝이라든가 뭐 그런 근비대 트레이닝, 스트렝스를 훈련을 강화하는 것보다는 저는 어떻게 됐든지 간에 수행을 하는데 목적을 두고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어디라도 좋아지거든. 내가 가슴의 운동 효과라고 디테일하게 생각하시지 말고 그냥 오늘 운동 효과, 운동을 해, 효과가 있다.
네.
그렇게 생각하면은 이 영상을 보시는 헬린이들이 운동 효과가 지금보다는 더 높아질 거라고.
네. 네.
근데 본인의 수준에 안 맞게 운동 목적을 잘못 설정을 해버리니까 운동 효과가 떨어지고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본인의 수준에 맞는 운동 목적, 그 방법을 설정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니까 항상 강조하는 거죠.
아, 되게 좋은 말씀인 것 같아요.
운동 수행 능력.
네.